시작. 음, 책 할 때는 손이 내려가야 책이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. 또 삼 더하기 팔. 시작. 손 책 올라오는 거 아니라니까 손이 내려가는 거라니까. 또 오 더하기 칠이 얼마인지 하나 큰 거 생각하면 쉽지요. 갑자기 생각 안 나면. 음, 왼손은 여기 위에 딱 잡고 있어야지. 그렇게 하고 연필이 쭉 내려가야지. 알았죠? 한 번만 더 해볼까? 여기 준비 시작. 삼 더하기 칠, 그렇지. 칠보다 하나 큰 거 생각하면 다 생각이 금방 나와요. 많이 안 해봐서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거니까 차근차근 하면 돼. 그렇지. 서둘지 말고. 음, 잘했어요.